여보세요?
네.
주방 쪽 비춰주세요. 불난 쪽. 비춰주세요. 불난 쪽. 지금 불 꺼졌어요? 아, 저기 나고 있다.
네.
여보세요? 소화기 없어요?
빵이 어딘지, 아, 여기 있어요.
예, 소화기 들고 가요. 그쪽으로. 예, 소화기 들고 가요.
들고 가라고요?
불난 쪽으로 들고 가요.
네.
들고 가서 불 앞에 서서 이, 삼 미터, 이, 삼 미터 정도 떨어져서 안전핀 뽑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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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안전핀 뽑고 불난 쪽 향해서 그 주유, 어, 그 앞쪽을 이렇게 대요.
여기요? 네.
예, 토출구를 대고 그 다음에 레버를 힘껏 잡아 당겨요.
레버가 어디예요?
눌러요, 눌러, 레버. 손잡이를 눌러. 나와요?
네.
가스 나와요?
네.
네, 저희 가스 밸브 차단했어요.
네?
가스 밸브 차단했어요. 가스 밸브. 가스 밸브 차단했어요.
아니요.
가스 밸브 차단하세요, 얼른.
가스 밸브가 어디 있어요? 가스 밸브가 어디 있어요?
가스 밸브 차단했어요.
가스 밸브가 어디 있어요? 저기요?
여보세요? 가스 밸브 차단했어요. 화재는 꺼졌습니다. 여보세요?
가스 밸브가 어디 있어요? 아.